안녕하세요, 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튜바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튜브입니다.
오늘은 빵 먹기를 할 건데요. 뽑기를 해서 걸린 거를 먼저 우리 저희에게 미션을 할 건데 저희가 만족 만족을 하면 빵을 먹겠습니다. 그 중에 빵 먹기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뽑기 준비됐고요. 저부, 아, 가위가위보,
가이,
마위보, 가위보, 와,
가위가위보. 얘는 저부터 저 그리고
튜바.
튜브.
이런 이, 이 순서대로 뽑겠습니다. 뽑아주세요.
네.
뽑으면 아직 공개는 하지 마세요.
네.
자, 그러면은 일단 펼쳐주세요.
자, 이제 공개합시다.
자, 저는 운이 좋은 것 같네요. 저는 빵 먹기, 그 중에서 곱빵 먹기입니다.
어, 부러워요. 저는 딱밤 맞기예요.
저는 춘추기예요.
아, 먼저,
자, 그러면은 저는 일단 빵을 나중에 먹겠습니다.
먼저 드셔야 돼요.
왜요?
걸린 순서대로 해야죠. 빨리 드세요, 곱빵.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자 뽑은 건 일단 모자 이, 이 모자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먼저 먹을게요.
빨리 드세요. 두두두.
큰 건 먹을까?
빨리 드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
먹는 거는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생활 침해 같은 거라서.
얼굴 공개는 저희가 하지 않기 때문에 음, 맛있네요. 뚜문 하세요 이제.
이제 전에요. 전 딱빵 맞긴데요.
이마만 찍을까요?
아니요, 그냥 맞겠습니다.
소리, 소리.
소리만. 아, 아파요.
자,
다음 윤, 유른한테, 유른 씨에게 맞겠습니다. 아, <laughs> 매우 아프네요. 다음은 <laughs> 튜브에, 튜브 씨의 춤을 보겠습니다.
춤을 보시겠습니다. 자, 춤을 출 때는요. 얼굴 춤출 때도 물론 얼굴은 나오지 않습니다.
얼굴만 가리고.
잠시만요. 노래가 있어야죠. 노래.
저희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무슨 무슨 노래?
까틀레나.
알겠어요.
자, 그럼 이거는 큐바가 불러주는 걸로.
준비. 안 되는데.
왜냐 저는 까테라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춤과 노래와 같이 하겠습니다.
그럼 큐바의 휴대폰에서
네, 제 휴대폰에 없는 걸로 아는데요.
네.
인터넷이 있잖아요.
너 너무 시간 지체.
그냥 듀브 씨가 그냥 같이 노래와 춤을 같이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음,
자, 알겠어요.
춤을 무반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자, 정말 무음이라서 그런지 재미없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들
자, 이제 미션을 수행하였기 때문에 빵을 먹겠습니다. 한 개씩.
나는 요거
저는 이거 아까 먹던 거라서 계속 먹겠습니다.
저는, 저도 호빵을 한 개 먹겠습니다.
호빵 호빵 호빵
빵이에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좀 부러워요.
남자 목소리가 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저희 집에 남자가 아빠밖에 없거든요? 음, 기분 탓이죠? 음.
얼른 드셔야 다음 게임 합니다.
음 맛있다.
이거는 5분에 끊겠습니다.
지금 몇 분이야?
지금은 4, 음, 4분 7초고요.
그냥 더 합시다. 5분 안에 안 끝날 것 같으니까.
음, 이게 1부였고요. 이제 다음으로 한번 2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